먹을거리 안전을 넘어 안심을 추구합니다. 국민 행복의 시작. 식품의약품안전처가 함께합니다. 2013 식품의약품안전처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생산에서 소비에 이르기까지 식품의 안전성을 높인 결과 국민이 피부로 느끼는 식품안전 체감도 5.6% 상승, 인구 100만 명당 식중독 환자 수 97명으로 18.5% 감소, 어린이 급식 위생영양관리 시스템이 정착됩니다. 짜게 먹는 식습관이 개선되었습니다. 의약품, 의료기기 등 의료제품 부작용 감시를 위해 지역의약품안전센터와 의료기기 안전성 정보 모니터링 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세계적인 의료제품 안전수준 제고로 미래산업인 의료제품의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2013년 노력의 결실입니다. 2014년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어린이 급식 위생영양관리 시스템의 확산을 위해 안전관리 사각지대 어린이들이 급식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주기적으로 직접 방문하여 위생영양관리 실태를 파악하고 어린이 식습관 교육 등을 실시하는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를 순차적으로 설치해 모든 어린이들이 급식 위생영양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급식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식중독을 차단하기 위해 식재료 납품업체 정보를 자동으로 파악하여 식재료 오염이 발생할 경우 신속하게 경보를 발령하고 납품을 차단하는 식중독 조기경보 시스템을 모든 학교에 적용. 우리 아이들이 학교 급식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이 언제 어디서나 쉽고 간편하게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가 하면 신고 관련 규제를 개선하고 전문 심사기관을 도입하는 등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국내 수입 의약품에 대한 철저한 관리로 의약품 및 의료기기의 품질을 확보하고 의약품 부작용 환자에 대해 피해 구제 제도를 도입하며 의약품 허가 정보와 급여 청구 자료, 건강검진 자료 등 빅데이터를 연계하여 부작용 인과관계를 분석 강화하고 이를 부작용 피해 구제 제도로 이어가겠습니다.
인체조직은행 5개소에 대한 시범사업 실시와 통합안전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며 프로포폴 등 의료용 마약류는 사용 단위별로 RFID를 부착하여 도난과 분실을 비롯해 불법 유통 및 오남용을 방지할 계획입니다. 국민의 행복을 위해 식품 안전 체감도를 높이고 먹을거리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넘어 안심을 추구하는 국민 행복의 시발점, 식품의약품안전처입니다.